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현재 시간 여섯 시 십오 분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또 최강단타반 종합반 어, 나쁘지 않은 성적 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종합반에서는 오늘 수익 나왔던 종목이 바로 디앤씨 미디어입니다. 디앤씨 미디어. 자, 디앤씨 미디어를 제가 한 시 사십일 분에 추천을 했고요. 어, 이만 사천사백 원 이하 매수라고 나와 있죠. 말 그대로 어, 이하 매수라는 거는 회원님이 봤을 때 그 가격 이하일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요, 제가 추천을 하고 저희 회사가 이제 추천을 하고 난 다음에 항상 이런 식으로 바로 그 시간에 호가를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회원님, 제가 이만 사천사백 원 이하 매수니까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일 때는 당연히 사도 되겠죠. 그렇죠. 당연히 사도 되겠죠. 예, 이거는 이제 장중단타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못 사, 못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시간을 정해두고 하는 게 아니에요. 종가 베팅은 저 시간을 정해두고 하지만 장중단타는 제가 시그널 보고 차트 보고 분봉 보고 여러 가지 다 보고 난 다음에 들어가기 때문에 신호 볼 수, 신호를 그때 딱 보, 아다리 되시는 분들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때 딱 들어가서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이니까 이만 사천사백 원 이하 매수 바로 살 수가 있죠. 그런데 추천드리고 바로 브이아이 걸렸어요. 저는 그 이야기를 해놓습니다. 브이아이 걸렸어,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놓고 제가 분봉을 보니까 이거는 풀려도 들어가도 되겠는 거예요. 왜냐하면 풀려도 안 들어가면 안 되는 게 있고 풀려도 들어가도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바로 그랬습니다. 브이아이 풀리고 진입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저를 믿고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브이아이 걸려서 못 사겠다라면 못 산다고 이거 패스합니다 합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더 좋은 거죠. 왜냐하면 브이아이라는 게 이 분이 걸리잖아요. 그러면 회원님들이 보고 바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만 사천삼백, 자, 제가 산 거 이만 사천삼백 원. 오늘 진짜 잔타치기 진짜 안 좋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경남제약, 어, 망할 경남제약 오늘 손절 좀 많이 했는데 이걸로 좀 그래도 복구를 좀 했습니다. 이만 오천삼백오십 원 오늘 많이 갔죠. 이만 육천이백 원까지. 예, 정확히 이만 오천삼백오십 원에 사인이 나갔습니다. 예, 사인이 나갔어요. 사인이 나갔는데 어, 이거 장중 단타이기 때문에 장중에 계속 벌 수 있는 분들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장중 단타는 오전도 할 수 있고 오후도 할 수 있는데 어, 정말 확실한 종목이 있을 때 제가 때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는 근데 직장인들은 조금 하기가 상그러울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장중에 계속 봐야 된다는 그 압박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전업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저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 예, 이런 분들은 충분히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나는 만약에 시간이 도저히 없다 하시는 분들은 종가만 들어가면 됩니다. 예, 제가 종가반이 왜 좋냐면요, 저희처럼 종가 하는 데가 없어요. 아마 종가 하는 데 거의 없을 겁니다. 예, 없어요. 왜냐하면 들어가면 종가 들어가고 저희는 다음날에 매도를 치거든요. 본전이든 플러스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그냥 매도 쳐버립니다. 그래서 빠지더라도 마이너스 일, 이 정도, 애교 정도로 봐줄 수 있는 딱 그런 종목만 들어가기 때문에 회원님들께서 충분히 안전하게 할 수가 있게끔 제가 도와드립니다. 도와드리니까 나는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종가반을 어, 요청을 하시고요. 충분히 수익 나옵니다. 충분히. 예, 충분히 수익 나와요. 장이 안 좋아도 어, 괜찮게 나옵니다. 괜찮게 나오니까 믿고 따라주시면 되고, 제가 방식을 바꿔놨거든요. 다음날 무조건 매도 칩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어, 저희 최강단타반, 오늘 최강단타반도 수익 엄청나게 나왔습니다. 이 최강단타반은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입니다. 예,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이게 얼마나 어렵냐면요, 말이 쉽지 정말 어려워요. 자, 이거 여기는요, 제가 마, 매번 말씀드리지만 어, 전업 투자자, 전업 주부들이 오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전업 투자자와 전업 주부들이 오면 굉장히 좋고요. 어, 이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회원님께서 만약에 하실 때, 예, 하실 때 내가 정말 돈을 번다는 생각으로 이 방에 초대를 받아서 하시면 정말 한 달에 웬만한 직장인보다 더 버실 거예요. 여기는 물리는 게 없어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정말 굉장히 좋습니다. 자, 소마젠 같은 경우에는요, 어저께 종가로 들어갔거든요. 상한가 나왔어요. 소마젠. 예, 소마젠 시초가 매도 해놨지 않습니까? 여덟 시 사십사 분에 벌써 장이 시작도 하기 전에 저희, 어, 위네스 팀에서 벌써, 어, 불사조가 벌써 매도 사인을 보내놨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좋습니다. 당일 매수 당일 매도 보시면요, 오늘 자 김강영 회원님은 오늘 하루 만에 일십, 백, 천만, 구십팔만 육천 원을 먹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분이 이제 좀, 어, 나이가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스크린샷을 못해요. 예, 자기가 그냥 먹은 거를 얼마나 수익 났다 이런 식으로 글자로 써주는 분이에요. 다른 분처럼 이분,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났지 않습니까? 팔 퍼센트 수익 나왔다 이렇게 썼지 않습니까? 근데 이분은, 어, 좀 연세가 조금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젊은 사람 뭐 이렇게 스샷을 잘 못해요. 그래서 그냥 글로만 써놓는데 정말 여기는 당일 매수 당일 매도기 때문에 믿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들어온 종목이 노터스 본전 매도했습니다. 안 주니까 그냥 바로 본전 매도.
자, 세 번째도 인성정보도 본전 매도했죠. 이런 식으로 아주 당일 매수 당일 매도 특화된 반입니다. 네, 자, 세 번째 종목 세종메디칼 들어갔죠. 바로 또 대박 수익 나왔습니다. 세종메디칼. 예, 세종메디칼 바로 또 수익 나왔죠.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보면 삼천삼백삼십 원 이하 매수했는데 삼천오백 원까지 갔어요. 예, 삼천사백 원, 예, 삼천오백 원까지 갔어요. 여기 보시면 또 김강현님이 일, 십, 백, 천만, 십삼만 원 수익 냈다고 이런 식으로 나왔죠. 그러니까 내가 전업 투자자고 당일 매수 당일 매도 하실 분들은 정말 여기 반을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내가 전업 투자자다, 전업 주부다, 아침에 시간 널널하다 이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빨리 들어오세요. 예, 빨리 들어오시고 우리처럼 단타 치는데 대한민국이 없습니다. 예, 정말 없어요. 제가 그, 제가 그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요, 단타는요 정말 잘 수익률 좋지 않습니까? 한 달에 천만 원 버는 거 그 일도 아닙니다. 진짜요. 한 달에 삼백, 오백 버는 거 일도 아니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종목을 무슨 열 개로 보내는 것도 아니고 한 개, 두 개 보내가지고 오늘 사서 오늘 다 매도를 시키는데 얼마나 하기 좋습니까? 대신에 내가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지. 호랑이 굴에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정신 바짝 차리고 하면 이 최강 단타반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종합반. 내가 정말 어, 장중에도 할 수 있고 종가로 하고 싶다. 나는 안전빵으로 종가로 하고 싶다. 시간만 딱 정해주면 난 그 시간대만 매매하고 싶다 그러면 저희 종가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혼자서 탈탈탈탈탈탈 틀리지 마시고 빨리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검색식도 드리니까요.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